안녕하세요. 썬갤러리 농원입니다. 2025년 6월 15일 일요일 인사드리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기온이 많이 올라가서 제라늄 키우시는 우리 손님들 많이 걱정되시죠? 또 여름에 많이 많이 초록별로 보낼까 걱정하시는데요. 저희는 항상 강조를 드리지만 이렇게 이중 화분으로 해놓고 기릅니다. 이렇게 하면은 그 작은 화분에서 큰 화분으로 뿌리가 내려가서 물 먹을 때도 간접적으로 먹고, 그리고 뿌리가 밑으로 한 번 더 내려가니까 윗부분이 더 튼실하게 자라는데요. 이중 화분으로 했을 때는 물이나 영양제 모든 것을 바깥쪽 큰 화분에다 줍니다. 아니면 큰 화분에 직접 두상관수를 하시거나 아니면 저면관수 하셔서 큰 화분이 물을 흡수를 하면 작은 화분에 있는 제라의 뿌리가 내려와서 물을 흡수하는 방식으로 하시면 그나마 그래도 여름에 튼실하게 보낼 수 있고, 또 무름이 오는 확률이 아주 떨어집니다. 그래서 모두들 튼튼하게 여름을 잘 날 수 있길 바라면서 또 이중 화분 만든 거 오늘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가져온 아이들은 전부 이중 화분에 넣어서 뿌리를 활착시킨 중품들입니다. 중품. 이제 그 나온 지 오래된 모종이기 때문에 다들 중품이고요. 이중 화분으로 다 넣어놓은 완성품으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라늄은 지금 영상에 나오는 거 하나씩 있습니다. 하나씩 있고, 그리고 가격은 15,000원 다 통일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바슬렛인데요. 보시면 위에 자른 자국이 보이시죠? 요렇게 중품이기 때문에 가지는 조금 보면은 오래된 듯한 느낌이 나고요. 키도 큰 아이는 30cm 이상 되는 아이들도 있고요. 또 키는 작아도 이렇게 가지가 많이 나와서 빵빵하게 자란 아이들 종류마다 조금씩 자란 형태가 다른데요. 요 2번은 마틸다입니다. 마틸다 지금 꽃을 이렇게 예쁘게 물고 있으면서 키는 좀 작은데 어린 가지가 3개가 나 있습니다. 3번은 빌드 베른 로즈입니다. 빌드 베른 로즈 보시면 잎무늬가 엄청 예쁘게 잘 나와 있고요. 요 아이 형태가 아주 예쁘게 잘 자라 있습니다. 지금 햇살이 강하기 때문에 밑에 아래쪽에 잎이 살짝 살짝 마르는 것은 아주 정상적인 과정이고요. 위에 잎이 아주 싱싱하게 있기 때문에 뭐 병들거나 그런 것 아닙니다.
4번 카프 IM입니다. 카프 IM도 아주 예쁘게 잘 자라 있고요. 키가 많이 큰 아이들은 키 더 이상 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위에를 적심한 자국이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 점 감안하셔서 주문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카프 IM도 키가 한 20cm 이상 되는 아이입니다. 5번 드리미선입니다. 거의 빼라륨 형태로 가고 있는 아이인데요. 위에 하엽이 진 것을 제가 다 따버리니까 이제 겨순이 나와서 꽃은 이렇게 예쁘게 두 개나 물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이 지금 아래쪽에 작게 작게 겨순 나오는 아이들이 여름 지나고 시원해지면서 엄청 풍성하게 연결될 그런 아이들인데요. 키도 좀 제법 있는 아이입니다. 한 27, 8cm 정도 되는 깨순이, 주황색 깨순이 꽃이 피는 선갤러리 농원 변종입니다. 6번 유럽 제라늄 펜스비입니다. 펜스비 지금 꽃망울 이렇게 예쁘게 물고 있고요. 일단 받으시면 요 이중 화분 있는 그대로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또 뭐 예쁜 화분에 옮긴다고 화분을 덜 썩이면 지금은 뿌리 계절이 고온이기 때문에 뿌리 건드리면 거의 힘들어 하니까 그대로 키우시면 좋겠고요. 또 놔두시면은 아래쪽으로 뿌리가 내려가서 아주 튼실하게 잘 자랍니다. 7번 모네 핑크 샤벳입니다. 모네 핑크 샤벳은 확실하게 제가 적심을 했고요. 겨순이 아래쪽에서 나와서 이렇게 꽃이 지금 3개가 올라왔습니다. 3개가 올라왔고, 모네 핑크 샤벳은 원래 뿌리가 줄기가 그렇게 막 굵게 자라는 아이는 아니고 약간 여리여리한 듯한 그런 아이입니다. 그런 느낌을 주는 아이인데요. 지금 형태 예쁘게 잡혀 있습니다. 8번 조울나르샤입니다. 조울나르샤 잎이 아주 무성하게 아주 싱싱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옆에서 나온 새끼 순에서 이렇게 꽃망울을 물고 있습니다. 위쪽에 큰 데는 순집기를 했습니다. 끝부분 순집기를 해서 더 이상 자라지 않게 하고 여름 동안 이렇게 건강하게 있다가 이제 가을이 되면은 겨순 나오면서 꽃이 활짝 피어나겠죠.
9번 LR 블라썸입니다. LR 블라썸 요렇게 키 좀 오늘 나온 아이들은 전부 다 키가 있는 아이들이고요. 꽃대 두 개 물고 있는데 하나는 이제 좀 핀지된 아이고요. 하나는 지금 피어나는 과정에 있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받으시면 오랫동안 꽃을 보실 수 있고요. 아주 귀여운 LR 블라썸 묵은 아이 중품입니다. 10번 아름다운 미소입니다. 국내 변종 제라늄이고요. 색감이 엄청 은은하게 예쁜 아이인데 이 아이도 이제 몸체가 크면 꽃망울이 왕창 크게 피어나는 아이입니다. 지금 이렇게 예쁘게 꽃망울 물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영상에 보이는 요 아이들로 해서 오늘 하나씩 있으니까 요 아이들로만 딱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도중에 혹시 이중 화분 바깥쪽에 흙이 살짝 쏟아질 수도 있는데 혹시나 흙이 쏟아지면 그 흙을 다시 이중 화분으로 넣으셔서 관리하시면 되겠습니다. 11번 은별 타르트입니다. 은별 타르트 꽃대가 쭉 올라와서 하나 예쁘게 이렇게 피어있는 모습이고요. 외목대 형태로 자라있는 아이입니다. 아래쪽에 순이 이렇게 나와 있지만 지금 외목대 형태로 자라 있으면서 맨 위쪽에 순짓기는 제가 했습니다. 거의 대부분 아이들이 맨 위쪽에 순짓기는 해놓은 상태입니다. 12번 띠아모선 썬갤러리 농원 변종입니다. 여름이 될수록 색감이 더 예쁘게 피어나는 아이인데요. 잎은 골드립 종류입니다. 약간 연한 잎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햇살을 받아서 군무늬가 엄청 진하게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키가 위로 쭉 자라서 이렇게 예쁘게 자라 있는 모습인데요. 꽃도 지금 예쁘게 잘 피워주고 있습니다. 13번 아라벨선입니다. 아라벨선. 거의 대부분 제가 꽃대 하나씩 물고 있는 아이들, 그래도 기온이 올라가지만 또 꽃을 보면 즐거우니까 꽃 보시라고 꽃대 하나씩 물고 있는 아이들로 다 간추려서 뺐고요. 다음 14번은 토끼부케입니다. 토끼부케 보시면 꽃 너무 예쁘게 피어 있죠. 엄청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요 아이 외목대 형태로 자라있는 아이고요. 꽃이 지금 아래쪽에 꽃망울을 많이 물고 있기 때문에 아마 한동안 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름에는 아무래도 꽃이 개화 기간이 좀 짧아지지만 이제 피어나는 아이이기 때문에 오래 볼 수 있고요. 15번은 스윗 로맨스입니다. 스윗 로맨스. 모종이 엄청 오래되어서 이제 완전 중품으로 자리 잡은 아이고요. 가지 두 개가 아주 튼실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아주 아주 튼실하게 나와 있고 영상에 보시면 키가 제법 있는 모습 알 수 있으시겠죠. 키가 한 25cm 이상 되는 아이입니다. 꽃 높이까지 하면 30cm 이상 되는 그런 아이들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16번은 선 프린세스입니다. 선갤러리 농원 변종입니다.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두 송이나 피어 있는데 선 프린세스는 약간 미니종에 가깝게 작게 자라는 아이입니다. 크게 자라는 아이 아니고요. 작게 자라면서 꽃은 또 무수히 엄청 많이 보여주는 귀염둥이가 되겠습니다. 여름이라서 그런지 꽃 색감이 살짝 연하게 나왔습니다. 다음 17번은 AY 꿈길입니다. 꿈길이 햇살이 강해지니까 꽃 색감이 더 진하게 완전 주황색으로 다홍색에 가깝게 피어나고 있는데 지금 날도 덥고 약간 몽롱해지려는 그런 시기인데 꽃이 산뜻하게 피어서 눈에 확 들어오는 아이입니다. 오늘 꿈길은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지금 꽃망울을 머금고 있는 아이고요. 하나는 꽃대 두 개가 올라와 있는 아이인데 AY 꿈길은 제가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17번 AY 꿈길이었고요. 다음 18번은 스텔라 제라늄 정열의 선입니다. 아주 새빨간 정열적인 꽃이 피는 스텔라 제라늄입니다. 요 정열의 선은 정말 줄기가 단단하게 잘 자리 잡고 있죠. 그리고 햇살을 듬뿍 많이 받아서 잎이 지금 완전 작아진 상태에서 잎무늬가 엄청 예쁘게 나와 있는데요. 꽃망울은 지금 현재 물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나무 형태가 너무 예쁘게 잘 자리 잡고 튼실한 아이라서 요런 아이는 그냥 여름 동안 잎만 싱그럽게 보아도 아주 좋은 그런 아이가 되겠습니다. 정열의 선 엄청 튼실한 아이 오늘 두 개 있습니다. 19번 아리매직입니다. 아리매직. 아리매직도 여름에 또 엄청 꽃 산뜻한 아이죠. 지금 보시면 한 개 꽃이 피어 있는데 줄기가 이렇게 예쁘게 잘 자리 잡고 있는 아이. 이중 화분에서 뿌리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위쪽 부분이 아주 더 튼실해지는 게 눈에 보입니다. 다음 20번 시리 아모르입니다. 아주 땅땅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이 아이는 정말 땅땅하게 자리 잡아 있는데요. 밑에 목대 하나가 올라와 있는 데서 가지가 3개가 딱 벌어져 있는 정말 형태 예쁜 아이입니다. 시리 아모르.
주황색 꽃이 하나가 지금 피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 21번은 나빌라레 썬갤러리 농원 변종입니다. 요 아이 제가 외목대를 키우려고 아예 지지대를 세워서 목대를 아주 일자로 딱 잡아놨는데요. 새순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새순 나오는 끝에서 다 꽃이 피니까 꽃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꽃 두 개가 예쁘게 피어 있는 상태인데요. 순이 이렇게 예쁘게 나기 때문에 앞으로 꽃을 많이 볼 수 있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22번은 워터님프입니다. 워터님프 가격 5,000원이고요. 오늘 모종 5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저희는 워터님프 같은 후쿠시아 종류들은 100% 저면관수로 키우고 있습니다. 완전 목질화된 대품은 그렇게 할 수가 없지만 이런 모종들은 저면관수 해서 키우시면 또 여름에 예쁜 꽃 많이 볼 수 있고요. 가급적이면 꽃망울 물고 있는 아이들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3번은 스카프입니다. 스카프가 지금 꽃이 너무 예쁘게 피어 있는데요. 가을공원 산책, 가을공원 산책. 그 스카프도 지금 영상에 나오는 거 하나씩만 있습니다. 스카프는 가격 동일하게 10,000원씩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12cm 분에 다 심어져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12cm 분에 다 심었기 때문에 손대지 말고 그냥 키우시면 되고요. 요 아이는 햇살이 많은 것보다는 간접빛이 들어오는 곳이 잘 자랍니다. 그러니까 빛이 강하지 않은 곳에 두시고, 요 아이도 여름에 잘 죽는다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제가 키워보니까 저면관수 하는 게 가장 잘 자라는 방법입니다. 이름 보시고 원하는 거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캐치폴 보라색 꽃, 요 아이는 꽃이 작게 피는 아이인데요. 잎도 가늘게 자라는 아이입니다. 여기까지 스카프 보내드렸고요. 다음 오늘 마지막 24번은 사랑초 산미구엘라입니다. 가격 10,000원이고요. 모종이 3개 있습니다. 3개 있는데 완전 목질화가 예쁘게 되어 있는 아이. 가을쯤 되면 꽃을 엄청 푸짐하게 볼 수 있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위에 제가 적심을 해서 새순을 짧게 받아놨거든요. 그리고 완전 목질화가 완전 나무같이 형성된 아이라서 받으시면은 그대로 큰 분으로 연탄가리식으로 분갈이 하시면 엄청 많은 꽃을 볼 수 있는 아이입니다.
앞부분에 혹시 순집기 하실 거면 한 번 더 하셔도 됩니다. 오늘 24번 산미구엘라까지 해드렸는데요. 주문은 항상 그렇듯이 문자 주시면 제가 주문 주신 순서대로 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